안녕하세요, 시니어님들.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요즘 우리 시니어님들의 최대 관심사는 무엇인가요? 아마도 대부분의 공통 관심사는 바로 건강일 것 같은데요. 다들 건강관리를 위해서 몸에 좋은 것들을 찾아 드시고 또 몸에 해로운 것들은 멀리 하시잖아요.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당이 많이 들어간 음식일 텐데요. 당 섭취가 많아지면 비만, 고혈압, 당뇨병 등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다들 멀리 하려고 노력하는 식품이기도 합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어릴 때부터 단 음식 너무 먹지 말라고 교육까지 받잖아요. 그런데 시니어님들, 만약 국민들의 당 섭취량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나라에서 세금을 물겠다고 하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즉 국민의 건강을 위해 세금을 물겠다는 건데요. 아마 국민의 건강과 세금이 무슨 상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른바 설탕세라고 하는 국민건강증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설탕세에 대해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이 첨가된 음료에 부과하는 설탕세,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설탕세라니, 이제 설탕에도 세금을 문다는 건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얼마 전 삼월에 한 국회의원이 당류가 들어간 음료를 제조, 가공, 수입하는 회사에 국민건강증진 부담금을 부과하는 내용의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설탕이 들어간 음료에 세금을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왜? 바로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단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국민의 건강을 해치니까 이걸 세금을 부과해서 적게 먹게끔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비슷한 유형의 제품이 바로 담배인데요. 사실 국민건강증진부담금은 일명 담배부담금이라 불릴 정도로 이천이 년부터 담배에만 부과하던 것이었습니다. 즉 담배 판매 금액의 일부는 국민건강증진부담금으로 책정이 되는데 이 부담금으로 조성된 기금은 건강생활지원사업, 보건교육 및 자료개발, 건강증진 및 만성퇴행성 질환 예방을 위한 조사 연구 등 다양한 건강증진 사업에 쓰이고 있습니다. 즉 담배가 몸에 해로우니까 판매 금액의 일부를 국민건강증진부담금으로 거둬서 건강증진을 위한 다양한 사업에 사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담배에만 부과하던 국민건강증진부담금을 당이 첨가된 음료에도 함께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일명 설탕세를 거두면 정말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이 법안을 발의한 의원은 이런 말을 합니다. 가공식품을 통한 당류 섭취량이 하루 총 칼로리 섭취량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비만은 삼십구 퍼센트, 고혈압은 육십육 퍼센트, 당뇨병은 사십일 퍼센트에 더 높은 발병 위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하며 설탕세 도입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즉 설탕을 많이 먹으면 병에 걸릴 위험이 더 높아지니 이 설탕세로 병에 걸릴 위험을 낮추자는 겁니다. 실제 거둬들이는 부담금은 어떻게 될까요? 음료 백 리터당 함유량이 십육에서 이십 킬로그램이면 이만 원, 음료 백 리터당 함유량이 이십 킬로그램을 초과하면 이만 팔천 원으로 당 함유량이 높을수록 더 많은 금액을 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콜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는 이십칠 그램의 당이 들어있는데 백 리터로 계산하면 십 점 팔 킬로그램의 당을 함유한 셈입니다. 즉 한 캔당 이십칠 점 오 원의 세금을 더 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설탕세, 우리나라만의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설탕세를 도입한 국가들이 있는데요. 무려 사십 개의 나라가 설탕세를 이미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나라가 노르웨이, 영국, 이탈리아, 헝가리, 프랑스인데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설탕을 과다 섭취할 시 비만, 당뇨, 충치 등의 주요 원인이 된다며 설탕 첨가 음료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세율로 설탕세를 부과하면 음료 소비가 줄어들어 과체중과 비만 감소에 기여할 수 있을 거라는 보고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는 대한민국이잖아요. 우리나라가 다른 사십 개국 나라들처럼 설탕세를 도입해야 될 만큼 이 비만 문제가 심각한 걸까요? 오이시디 가입 국가들의 비만율을 살펴보면 미국은 삼십팔 퍼센트, 호주는 이십팔 퍼센트, 캐나다는 이십육 퍼센트인데 반해 우리나라는 오 점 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일본 다음으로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오이시디 평균만 봐도 십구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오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즉 설탕세를 도입해야 할 만큼 현재 우리나라의 비만율이 심각한 문제냐라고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다는 거죠. 물론 비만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비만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관상동맥질환은 두 배, 고혈압은 네 배, 당뇨병은 열세 배까지 최대 발생 위험을 보이는데요. 또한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비만율이 점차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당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 섭취 조절을 위해 이 설탕세까지 부과해야 할 정도의 상황이냐, 그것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는 의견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이천십일 년 이 설탕세를 부과하고 첫 해에는 판매율이 삼 퍼센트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이 가격에 점차 적응을 하면서 다시 판매율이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즉 세금만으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한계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당이 들어간 음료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소득층 분들도 저렴한 가격으로 부담 없이 즐기는 건데 이렇게 설탕세로 가격을 올려버리면 저소득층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문제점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설탕세와 관련한 기사에 달린 댓글만 봐도 국민의 여론이 좋지 않다는 건 알 수 있는데요. 가지가지한다. 국민들 상대로 삥 뜯기 재밌니? 이제 간식에도 세금을 부과하냐? 서민들 다 죽여라. 쓴 거 먹으면 그럼 세금 깎아줍니까? 등등 설탕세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세를 도입하게 되면 다른 음식으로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찾게 돼 결국 국민 건강을 위한 방법으로는 효과가 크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떨 것 같으신가요? 당이 들어간 음료에 세금을 부과하면 돈이 아까워서 안 사 먹게 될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그 금액에 적응해 결국 또 사게 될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차라리 다른 대체 음식을 드실 것 같으신가요? 물론 설탕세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과 입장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옳고 그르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세금으로 국민의 건강을 해결한다는 게 국민의 입장에서는 마냥 반갑지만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네, 오늘은 설탕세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렸는데요. 설탕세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함께 의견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